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과 땅을 창조하시고 우리들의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리옵나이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우리를 창세 전부터 예정하시고 우리를 구원의 자리로 나아오게 됨을 감사하옵나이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당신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때 주님은 아시네. 당신의 약함을 사랑으로 돌봐주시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당신이 외로이 홀로 남았을 때 당신은 누구에게 위로를 얻나? 주님은 아시네. 당신의 마음을 그대 홀로 잊지 못함을. 조용히 그대에게 위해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조용히 그대 위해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최고로 심각한 죄가 뭘까요? 어떠한 죄가 제일 심각한지 오늘 말씀을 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모세가 시내 산으로 들어간 지 40일이 지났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내려오지 않았습니다. 백성들은 아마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아마 죽었겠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백성들은 또 새로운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뭐냐면 모세의 대리인인 아론에게 이러한 부탁을 합니다. 우리들을 인도할 신을 만들라. 굉장히 이거 불신앙인데 바로 이러한 것들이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죄 중에 하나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 자, 앞으로 이제 애굽에서 인도한 것은 여호와라고 하는 모세의 신이었으니까, 자, 이제는 앞으로 우리를 이끌어갈 새로운 신을 만들어 달라라고 하는 요구입니다. 이런 것은 뭐냐면 우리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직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없었기 때문에 눈으로 보여지는 그 가짜 우상에 익숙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러한 신을 요구했었던 겁니다. 눈으로 보여지는. 분명히 하나님은 20장 4절, 출애굽기 20장 4절에서 아무 형상이든 만들지 말라라고 분명하게 제2계명을 통해 말씀해 주셨습니다. 근데 아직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런 고차원적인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아주 고차원적 신앙인데요. 이러한 신앙을 아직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는 우상을 만들어 달라는 거죠. 많은 사람들은 이런 눈에 보이는 것들을 좋아합니다. 예를 들어서 동남아에 가보면 이게 가정집마다 이런 제단 같은 것들이 있죠. 이런 것들을 통해서 뭔가 자기들 신들에게 제사하는 방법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행동, 눈에 보이는 행동을 하게 되면 그들의 마음의 위로를 받고 이것이 더 신에게 가는 믿음이 더 크다라고 착각을 하면서 살고 있는 거죠. 우리들은 이러한 종교가 결코 아닙니다. 아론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의 아내와 자녀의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내게로 가져오라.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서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아론에게 이것을, 만약에 아론이 이것을 하지 않았다면 아론을 죽였을 것입니다. 물론 이것은 아론을 약간 두둔해 주는 것이긴 합니다. 그러나 실제 이 아론의 행동은 굉장히 잘못된 건데요. 아론은 어쨌든 이 위기를 벗어나기 위해서 아주 잘못된 행동을 합니다. 그 아론의 잘못된 행동이 무엇이냐면 이렇게 사람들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내와 자녀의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내게로 가져오라. 왜 이런 말을 했느냐면 그냥 단순하게 금을 가져오라 그러면은 사람들은 정말 쉽게 가져왔을지도 모릅니다. 근데 아내와 자녀의 귀에서 금고리를 빼내라. 그러니까 사람들은 금에 대한 욕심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걸 내놓지 않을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자, 그런데 사람들이 의외로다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 금고리를 빼내기 시작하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 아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사람들은 우상에게 돈 쓰는 거 굉장히 좋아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절에다가 돈 드리는 거 굉장히 좋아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탁발승려들에게 이렇게 돈을 주고 하는 것들 사람들 의외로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런 것에 대해서 돈 아끼지 않는 사람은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하면 구원을 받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러한 돈 쓰는 거 아까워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모세의 계획이 틀어졌습니다. 그러니까 모세는 이러면은 중단하지 않을까 했는데 오히려 금고리를 너무 많이 가져왔습니다. 그것을 가져와서 송아지 형상을 만들게 됩니다. 자, 정말 최악의 실수, 연속적인 죄가 벌어지게 됩니다.
송아지 형상. 이 송아지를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것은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너희의 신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황소가 구원해냈을까요? 물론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겠죠. 이게 여호와야. 자, 그렇다면 이것은 심각한 겁니다. 십자가는 예수가 아닙니다. 십자가는 예수님의 죽음을 생각하는 거지 십자가는 나무에 불과합니다. 어느 무엇도 하나님을 대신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모습이 어떠한지 우리는 전혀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만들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신이 아피스 신이에요. 이집트에서 섬겼었던 이 아피스 신을 본딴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그것을 섬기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런 것들이 얼마나 큰 죄냐? 이런 것들이 큰 죄인 이유가 있습니다. 이 우상숭배가 가장 큰 죄인 이유, 특히 우상을 만드는 것도 가장 큰 죄인 이유가 무엇이냐? 이런 것은 하나님을 동물 수준으로 격하시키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오히려 섬기지도 않는 가짜 신앙을 갖게 되기 때문입니다. 가짜 신앙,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이 세상의 물질로 격하시키는 겁니다. 동물들은 사람만 못합니다. 동물들이 사람을 섬기게 되어져 있습니다. 사람 말을 들어야 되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사람이 이 동물을 신이라고 섬기고 있으니 지금 세계 각 나라에서 원숭이를 섬기지 않나, 뱀이나 악어 같은 걸 섬기지 않나, 소를 숭배하지 않나, 이런 것은 굉장히 어리석은 것입니다. 더 쉽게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 어떤 사람이 아내가 있습니다. 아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개를 바라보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보 사랑해. 여보 사랑해. 당신은 최고야. 그러면서 그 개에게 절도 하고 공손히 밥도 해드리고 뽀뽀도 하고 선물도 다 갖다 주고 돈도 갖다 준다면, 여러분, 개에게 그러한 모든 것을 갖다 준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개를 대하는 모습이 아내를 대하듯이 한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건 미친 사람이잖아요. 결국 하나님이 계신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이 동물로 격하시키는 것은 엄청난 미친 짓이고 그것은 죄인 것입니다. 같이 읽을까요? 이튿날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 번제를 드리며 화목제를 드리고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놀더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린 이후에 결국 일어나서 먹고 마시며 뛰어놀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더러운 축제가 시작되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것은 아주 정말 더러운 축제가 벌어질 때, 이걸 제가 설교 시간이기 때문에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술이 반드시 있고요. 춤이 있고요. 쾌락을 위한 아주 별의별 나쁜 더러운 음행의 짓들이 여기 드러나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하나님이 가장 미워하시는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세상적으로 악한 행동들에 동참하지 마십시오. 가짜 축제에 너무 그렇게 좋아하지 마십시오. 이러한 것들 진짜 좋지 않습니다. 제가 뭐 구체적인 예를 들까 했지만 그냥 다음에 또 들어볼게요. 근데 어쨌든 이 더러운 세상에서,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에서 지금 굉장히 더러운 축제들이 많이 벌어지고 있어요. 그러한 축제에 가능하면 참여하지 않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같이 읽을까요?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옵소서. 이 온 땅을 너희의 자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나님은 이러한 우상숭배에 대해서 매우 매우 분노하셨고 화가 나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다 진멸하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 멸망시키고 나서, 그리고 모세를 통해서 새로운 민족, 이제 아브라함과의 언약을 종료시키고 모세를 통한 새로운 언약을 진행시키시겠다, 이런 엄청난 선언을 하십니다. 자, 이제 모세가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 거죠. 그렇지만 모세는 그것을 거절합니다. 그러면서 이러한 식으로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 이유가 이것입니다. 이것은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이스라엘이라 불리는 야곱하고 언약을 맺으셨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언약을 파괴한다면 어떻게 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언약을 그대로 유지시켜 주십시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이 얼마나 웃음거리가 되겠습니까? 이방 사람들에게 만약에 하나님이 구원하신 백성을 멸망시킨다면 그것은 웃음거리가 될 것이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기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 용서해달라, 그 은혜로 용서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중보기도, 이 모세의 중보기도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결국 하나님이 이 중보기도에 응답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 뜻을 돌이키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기회를 주십니다. 우리들의 기도가, 나의 중보기도가 결국 많은 사람을 구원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일하고 싶어 하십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일하고 싶어 하시듯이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일하고 싶어 하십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저 죽어가는 누군가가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지금 고통을 당하고 무지한 죄를 저지르고 있는 누군가, 우상숭배하며 여전히 죄를 짓고 있는 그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그 누군가를 위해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조용히 그대 위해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조용히 그대 위해 누군가 기도하네.